선수가 1대1 매치보다는 완전히 버리는 수비를 펼치면서 쏜튼 선수에게 치중을 했거든요. 사실 오늘 경기에서도 사실 쏜튼 선수가 해야 될 임무가 많습니다.
아하, 예. 그렇습니다.
리바운드도 해줘야 되고요. 달려줘야 되고요.
<laughs> 예. 어찌됐든 간에 손튼 선수가 해야 할 역할을 맡지만 또 그만큼 국내 선수들도 좀 분담을 할 필요는 분명히 있는 거죠.
그렇죠.
손튼 좌중간 염윤아가 잡았습니다. 왼쪽 사이드 강하정, 왼쪽 사이드 살짝 돌아갑니다.
네, 좋아요.
어떻게 보면 강하정 선수의 이 역할이 중요하다는 거죠.
그렇죠. 지금 쏜튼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가 아니라 나머지 선수들이 지금 스크린 플레이를 많이 해주면서 움직임을 가져갔거든요. 이런 패턴 플레이를 통해서 이런 좀 정확한 움직임을 가져가줘야 합니다.
아. 지난 BNK와의 경기에서 손튼이 맡겼을 때 강하정 선수가 좀 풀어주지를 못했단 말이죠.
그렇죠.
자, 인사이드 과감하게 치고 들어갑니다. 파울을 끌어내 박지현입니다. 아, 좀 과감하게 박지현 선수가 인사이드 몰고 들어가고 김민정 선수인가요? 김민정 선수의 반칙으로 인정이 되는군요.
네. 자, help side에서 김민정 선수가 help를 올 때 지금 박지현 선수가 떨어지는 위치를 전혀 주지 않고 이런 공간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파울이 나왔습니다.
아하. 사실은 지금은 박지현을 순간적으로 놓쳤다고 봐야 되겠습니다.
그렇죠. 네.
예. 첫 번째 자유투 성공시키는 박지현입니다.
네, KB스타즈는 조금 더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될 부분은 뭐 박지수 선수가 있을 때는 뒤에서 help를 정확하게 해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뚫려도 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좀 뚫리는 디펜스는 최대한 좀 자제해야 합니다.
그렇습니다. 염윤아가 빠르게 몰고 들어갑니다.